안녕하세요. 솔직카게 권하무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, 유튜브를 보다 보면 뭐 감가가 적은 차, 감가가 심한 차 이런 컨텐츠를 찍잖아요. 저희는 뭐 그런 거 하시, 할 생각은 없는데, 어, 요 차량을 대부분 조금 순위권 바깥으로 밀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땐 얘가 일 등이거든요, 감가방어는. 그 이유와 함께 무슨 차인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아반떼 AD 차량 하나 준비를 했고요. 등급은 모던입니다. 십칠 년형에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무사고 차량인데 교환 부위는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성능 기록부 한 번만 띄워주시면은 이렇게 교환 부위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X가 교환이고 W가 판금 작업입니다. 아반떼 AD 감가가 너무 안 되다 못해 요 정도 연식에 요 정도 키로수 천만 원에 가까운 금액으로 지금 설정이 잡혀 있어요. 자, 이 차량은 그거보다 훨씬 더 아래인 팔백팔십만 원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모던이라 핸들 열선, 시트 열선, 뭐 내비게이션 할 거 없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편리하게 타시면 되고요. 아반떼가 인기가 좋은 이유, 뭐 보험료도 저렴하고 연비도 좋고 부품도 많아서 유지 관리 비용도 좋고, 정말 단점이라고는 뭐 대형 세단 타시는 분들은 조금 좁잖아 이런 거 말고는 이 동급 매물 차량 중에는 사실 얘가 단점 없기로는 유명하죠. 비싼 거 빼고, 빼고요. 근데 팔백팔십에 뭐 평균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. 이 차량이 왜 감가가 안 되냐면요, 수출업자분들이 환장하는 차예요. 혹시 어 뭐 동남아나 이런 데 놀러 가시는 분들이 가서 그런 거 보셨어요? 도로에 현대차만 깔리고 깔렸습니다. 여기가 정말 베트남인지. 그게요, 수출업자들이 정말 높은 가격으로 거래 성사율이 높기 때문에 수출업자가 부르는 배팅 금액 이하로 떨어지질 않아요. 왜냐? 어차피 수출 보낼 수 있는 금액이면 일, 이십만 원 더 벌어서 올려서 팔면 되거든요, 한국에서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안 떨어집니다. 게다가 흰색이죠. 수출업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뭐 검은색, 뭐 쥐색, 일 순위가요. 수출업자들이 전화가 오면요, 흰색이에요, 흰색이에요. 한국말 좀 잘 못하시거든요. 그 딱 그 조건에 적합한 차입니다. 그래서 동일 스펙이 아직도 천만 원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. 왜냐? 수출업자가 아직도 팔백 이상을 부르고 있는 차다 보니까요. 자, 이걸 구매하시는 분들, 어 그래도 그러면 뭐 수출 가격에 가져가서 내, 이 걔네 또 수출업자가 키로수 많이 안 따지는 거 아시죠? 나중에 수출로 날려도 그만큼의 갭이 좀 적기 때문에 이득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라이트랑 굉장히 다 깔끔한데 요 밑에 범퍼에 약간의 까진 흔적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쭉쭉 넘어와서, 아, 그리고 아반떼 하면은 대표적으로 피할 수 없는 게 뭐였습니까? 저렴하면 저렴한 만큼 렌트 이력이 들어가 있다라는 점, 그것 또한 이 차량은 없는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이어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휠 상태 깔끔합니다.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봤을 때 큰 문콕이나 그런 거 없고, 안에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어서 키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놓은 상태에서 버튼만 눌러주시면 문 열리고 닫힙니다. 자, 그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휠 상태 깔끔합니다. 썬팅지도 다시 할 필요 없고, 이 차량 후방 카메라에 감지기까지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 모던 등급은 그래도 기본은 합니다. 그 밑에 뭐 스마트, 스타일 등급은 진짜 열선 찾기도 힘든데, 이 차량은 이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. 자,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다시 한번 봤을 때도 이쪽도 큰 타격 없이 모든 타이어 오십 퍼센트에 대체적으로 휠은 깔끔한 상태입니다. 자, 그리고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요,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. 안에 들어가서 뭐 엄청나게 휘황찬란한 옵션은 아니에요. 근데 요 금액대의 아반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포기했던 옵션은 또 들어가 있어요. 바로 가보시죠. 자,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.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립니다. 운전석 오토 윈도우 가능하고 다른 데 오토 윈도우는 아니지만 창문 작동 잘하고 있고요. 사이드미러도 이렇게 오토로 맞춰 놓으시면은 접혔다 뺐다 알아서 되니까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 좀 아쉬워서 찾아보니 당연히 앞에 저렇게 하이패스 달아 놓으셨으니까 카드만 껴서 쓰시면 되고요. 오토 라이트 맞춰 놓으시면은 밝을 때 꺼지고 이제 어두울 때 알아서 켜질 거니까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십이만 사천백팔십칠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밑으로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나 다 공조기까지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양쪽 열선에 핸들 열선 없는 에이디가 정말 많거든요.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엄청 많은 옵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흰색의 합리적인 뭐 무사고 차량의 요 정도 금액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이 얼마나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냐면, 저도 여기서 오, 육 년 넘게 일하면서 당연히 어, 제 차를 판매하면서도 살 수 있나요? 가능합니다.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는데, 이 아반떼를 타시는 분들은, 특히나 이 에이디 이상부터 타시는 분들은 저는 이렇게 궁금하니까 물어봅니다. 왜 바꾸시는 거예요? 했을 때 차가 안 좋아서 바꿔요 라는 멘트를 저는 진짜 몇 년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아, 차가 좀 작아서 제 환경이 좀 이렇다 보니까 애가 생기다 보니까 큰 차가 필요해서요, 질려서요, 요런 거밖에 없습니다. 차를 변경해야 될 이유가 왜냐? 보험료 저렴하고 유지관리 비용 저렴하고 연비 좋고 사실 단점이 없거든요. 자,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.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